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이제 굿으로 불치병을 고칠 수 있는가?
네. 네.
가능한가요?
정말 굿으로 불치병을 백 퍼센트 완치할 수 있다 이 소리는 아니고요. 정말 원인 모를 병이 갑자기 생겨서 어, 쓰러져 있거나 뭐 이런 경우는 쉽게 말해서 안 건드리는 산소를 만져서 갑자기 쓰러지는 경우도 있고, 집안에 만지지 말아야 될 걸 손을 대서 그런 거는 충분히 뭐, 뭐 신적인 부분이 있든 조상적인 부분에서 뭐 산소탈이 됐든 집안에 뭐 이런 부분, 예를 들어서 안 갈 데를 갔다 왔다든가 뭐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 그런 건 충분히 치유가 가능해요. 근데 이 사람이 암병을 뭐 거, 거쳐서 일, 이, 삼, 사 기 뭐 해갖고 이미 다 몸이 예를 들어서 퍼질 대로 퍼진 상태에서 이걸 낫게 해줬다. 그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나을 수는 없지만 그러면은 연장을 시켜줄 수는 있나요?
그런 경우는 있죠.
수명을.
응. 와이프가 됐든 남편이 됐든 원해서 하시는 경우가 더러 있긴 해요. 근데 완전한 그런 암병을 낫게 해주고 뭐 이런 거는 솔직히 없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 처음에 이제 말씀하셨듯이 정말 병원에서도 잡을 수 없고 뭔가를 행위를 했을 때 뭐 암 같은 게 아니라 쓰러졌다, 뭐 정신을 못 차린다, 아니면 뭐 계속해서 뭐 어디가 아프다, 특정 부위가 아프다, 이런 거는 고칠 수 있는 거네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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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충분히 가능한데 그 외에 진짜 병으로 이제 막 찌들은 사람들은 솔직히 힘들어요.
네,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음.
앉은 사람도 일어서게 하는 굿이 있다, 막 이런 거.
있어요, 진짜로. 그것도 또한 타고나기를 태어나기를 태어난 사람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다만 아까 얘기했던 불치병이라든가 어느 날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리면서 이렇게 앉아서 거동을 할 수 없는 분들, 그런 분이 진짜로 있어요. 갑자기. 아니면 갑자기 눈이 안 보인다든가 그런 경우가 있어요.
와, 진짜요?
아무, 예. 뭐 수고만 사람.
아, 눈, 눈도 안 보이는데 막 눈이 갑자기 막 심봉사처럼.
어. 눈이 그건 좀 오바고, 오바고 조금 눈이 어떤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좀 병원에 갔을 때는 시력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는데 내가 봤을 때는 뭔가 항상 퍼져 보이고 뿌예 보이고 뭐 이런 증상, 이런 거는 좀 치유가 되죠.
네. 네. 아, 완전 실명이 아니라.
응.
그래서 정말 진짜 완전히 병원 쪽에서 진단을 내려버린 거는 고칠 수가 없는 거고, 이제 원인 모를 그리고 태어나기를 상문을 받았다던가 하는 뭐 그런 거는 고칠 수가 있는 거네요.
네. 네. 음.
굿이란 게 참 정말 신기하네요.
네, 그렇죠. 응. 그렇죠.
네.
신기하죠. 저도 신기해요.
그럼 선생님이 그런 것 중에 인상 깊었던 적이 있었을까요?
실제로 내가 그런 경험을 했어. 뭐 어떤 경험이냐면 제가 구안와사가 왔어요. 열아홉 살 때. 근데 신을 받고 나서도 이게 되게 심했어요. 틀어진 게. 근데 음, 신을 받고 나서 기도하고 나서 뭐 기도도 꾸준히 하고 <clears throat> 했는데 신 받고 한 삼 년 차인가 사 년 차 됐을 때 제가 이 턱이 악 소리 날 정도로 탁 소리가 났었거든요. 그러고서는 뭐 많이 돌아온 거예요. 지금 상태가. 실제 겨우 제 사례죠.
어,
그 사이에 저는 뭐 내 몸 낫게 해달라고 굿한 거 아니, 아니지만 내 신령님이 됐든 내 조상님을 위해서 굿도 하고 내 나름대로의 어, 기도를 해가면서 조금 마음의 안정 수련하기 위해서 기도한 덕이라고 저는 봅니다.
어. 그래서 정말 원인 모를 그런 것들은 이쪽에서 이제 선생님들이 진단을 내려서 뭔가 고쳐주실 수도 있는 거니까 희망을 가지셨으면 좋겠네요.
그쵸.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